NSW주 정부 3월 25일에 선거. 하명호 칼럼. 현 집권 중인 NSW 보수당 정부는 2011년 3월 16년간 장기 집권했던 노동당 정부를 크게 이기고 집권했다. 그 후 3번이나 선거에 이겨 12년간 집권하고 금년 3월 25일에 투표를 실시한다. NSW 주민은 820만 명으로 호주 주정부 중 가장 인구가 많다. 이 중에 시드니에만 550만 명이 살고 있다. 연방정부는 국방, 외교, 이민, 문교에 주로 업무를 한다면 주정부는 국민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보건, 교육, 교통, 주택, 전기발전 등에 관여하고 있다. 선거 역사를 보면 연방정부는 보수당이 집권한 기간이 긴 편이고 주정부는 사회주의 정당인 노동당이 관리한 기간이 길다. 주의회 국회의원 수는 하원이 93명으로 지난 선거에서 보수당 48명이 당선되었는데 이 중에 자유당은 35명, 내셔널 파티는 13석으로 연정을 이루고 있다. 제1야당은 노동당으로 36명이고 녹색당 3명, Shooter, fisher, farmer 당 3명, 무소속 5명으로 정당이 구분된다. NSW주는 미국식 대통령제를 채택해서 연방이나 타주 정부처럼 3년 내각제가 아니고 4년간 주지사가 바뀌어도 집권당이 이 기간을 집권한다. 그러나 의원 중에는 몇백 표나 심지어 몇십 표로 승리하는 경우가 있는데 보수당의 가장 낮은 지지율을 보인 곳은 시드니 서부 이스트힐 선거구로 겨우 0.5%로 보수당의 승리를 거두었다. 그 다음은 시드니 서부 펜리스 선거구는 노동당 지역이었으나 겨우 1.3%의 승리로 보수당이 이겼다. 노동당도 마찬가지다. 가장 적은 수로 이긴 리스모어 지역에서 1.3%로 지방당 의원을 이기고 노동당이 되었다. 시드니 쿠지 선거구에서도 노동당은 1.3%로 당선되었고 특히 현 노동당 당수 크리스 미니가 출마했던 코가라 선거구가 1.8%로 위태로운 지역이다. 크리스 미니 노동당 당수는 아버지가 학교 교장인 가정에 태어나 시드니 샌조지 지역에서 자라나고 카톨릭 학교를 졸업하고 영국과 미국에 유학하여 미국 프린스턴 대학에서 퍼블릭 폴리시로 석사학위를 받았다. 그는 2016년부터 의원 생활을 했고 2021년 5월 31일 전 노동당 당수 주지 미케이 사임 후 당수가 되었다.
3월 25일 실시된 NSW 선거에는 물가 폭등이 큰 이슈로 작용을 될 것이라고 한다. 오스트레일리아가 주기적으로 실시하는 뉴스폴의 여론조사에 의하면 7주 남은 선거에 대한 조사에서 양당 지지도에서 보수당은 44%, 노동당은 56%이다. 2019년 보수당이 승리할 당시 양당 지지도에서는 보수당은 56%, 노동당은 48%였다. 그 당시 그레이드 베레 제크레인 여수상 지지도가 높았기 때문이다. 여러 정당 지지도에서도 보수당 41.6%에 노동당은 33.3%였다. 현재는 보수당 33%에 노동당이 39%이다. 더 YouGov 여론조사에서는 노동당의 지지도가 더 높았다. 보수당 12년간 시드니 바다 밑철도로 북부 동부 시드니와 서부 시드니의 연결에 원활함은 큰 성과를 꼽겠으나 그것이 개인에게 모두 불화되어 시드니 유료도로 값이 크게 문제되고 있다. 고령시대 보건 문제는 현대 가장 큰 어려운 문제이다. 보수당 정부는 의사나 간호사들에게 보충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고 특히 코로나19로 병실이 없어 입원이나 수술을 기다리는 사람 수는 크게 늘어나고 있다. 간호사 보충이 제대로 되지 않아 수많은 간호사들이 지나친 가외 업무로 건강을 해치고 있으나 주정부의 임금 인상은 매년 2.5%를 올려주지 않아 충족지 못해 병원에 일하는 간호사들이 프랑카드를 들고 데모에 가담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고 있다. 또한 학교 문제이다. 학교의 선생들은 12년간 경제적인 이유로 정규직 발령을 하지 않고 그때그때 필요하면 선생을 불러 아이들을 가르치게 하는 캐주얼 선생을 만들어 이들이 모두 천직인 선생직을 버리고 다른 직장으로 떠나 선생 부족이 큰 문제를 야기하여 현재도 가장 중요한 영어, 수학, 과학 선생을 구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더욱이 NSW주와 거래하는 나라 미국, 일본, 한국 등의 무역관리 지점을 만들어 고위층의 해임 후 일자리를 만들었다. 전 NSW 부지사 존 바렐로를 임명하다 다시 해고시켰다. 주민의 지지를 받았던 존 그레이 베라 제크레인 주지사가 내인의 남자가 출신구에 엄청난 지원금을 줘 주정부 ICAC에 회부되어 사임을 한 일이며 정기의 개인 불화 등 오랜 기간 눈살 찌푸리는 일이 많았다. 주민들이 정부를 불신하는 데는 물가 상승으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 93% 주민이 항의하고 있다. 한때는 홍수로 도로가 파괴되어 시드니에서 물가 보급이 안 돼 상추가 5불 이상 됐을 때도 있다. 그러나 주정부는 포코 도박꾼의 해결, 스탬프 더티 개선을 말하지만 농촌에서 먹을 것을 시드니에 빨리 공급해야 한다는 발표는 전혀 없다.
작년까지 전국의 물가 상승은 7.8%였지만 시드니의 야채 과일값은 17%가 올랐다. 도로를 개설하고 트럭 운전수 한 명이라도 농촌 물건을 빨리 수송토록 해야 한다. 감사합니다.